안녕하세요. 쫑이이모예요. 오늘은 포도를 접어볼 거예요. 포도를 접기 위해선 기본 색종이 세 장과 칠 점 오 센티미터 종이 한 장, 스티커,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포도가 될 종이를 먼저 뒤집어서 반으로 사각접기 해주세요. 열어서 반대쪽도 반으로 사각접기 해주세요. 열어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를 반씩 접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세로 중심선에 맞춰서 양옆을 반씩 또 접어주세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지금 접은 두 부분은 다시 열어주세요. 양 끝에 한 칸씩만 중심선을 기준으로 삼각형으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한 칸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이제 가운데에 두 칸은 대각선이 되게 접어주세요. 종이를 잘 눌러가면서 잘 접어주세요. 열어서 반대쪽도 대각선이 나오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열어주시고 삼각형 접은 것도 열어주세요. 이제 사이를 벌려서 쌍배접기형이 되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반대쪽도 사이를 벌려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쌍배접기 기본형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접힌 선에 맞춰서 위아래 삼각형을 올리고 내려주세요. 원래 접힌 선이 있어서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를 벌려서 이제 사각형이 되도록 눌러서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포도 알맹이가 완성되고 있는데요. 끝에 네 개의 꼭지점의 뾰족한 부분을 이제 조금씩 다 넣어줄 거예요. 뒤집어서 조금씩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돼요. 접었으면 안쪽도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조금씩 넣어서 접어주세요. 하나를 접고 기준이 됐으면 나머지 세, 세 곳도 비슷하게 접어주셔야 더 이뻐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도 다 넣어서 접어줬으면 양 옆에 부분도 조금씩 넣어서 접어줄게요. 포도알이 동글동글 하다 보니까 뾰족한 부분이 없어야 돼서 안쪽으로 조금씩 접고 있는 거예요. 비슷한 크기로 잘 넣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다 뒤쪽으로 꾹꾹 눌러주면 이제 포도 알맹이들이 완성됐어요. 둥글둥글한지 확인해주세요. 내려놓고 꾹꾹꾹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똑같이 두 장을 더 만들어 볼 거예요. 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사각접기 해주세요. 열어서 반대쪽도 반으로 사각접기 해주세요. 열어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를 반씩 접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위아래를 또 반씩 접어주세요. 네, 접은 부분을 열어주시고 양끝 한 칸씩만 중심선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두고 가운데 두 칸은 대각선이 되게 접어주세요. 잘 접었으면 접은 부분을 열어주세요. 사이를 벌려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사이를 벌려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제 쌍배접기 기본형이 완성되었어요. 접힌 선에 맞춰서 위아래의 삼각형을 올리고 내려주세요. 이제 사이를 벌려서 사각형이 되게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꼭지점들이 뾰족하니까 뒤로 조금씩 접어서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줄게요. 중심선에 맞춰서 잘 접어주세요. 끝에 접었으면 안쪽도 비슷한 크기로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하나를 기준을 잡았으면 비슷하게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시면 돼요. 양옆에 뾰족한 부분도 안쪽으로 둥글둥글하게 넣어주세요. 천천히 꼼꼼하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꼼꼼하게 다 접어주시면 포도 알갱이들이 완성돼요. 아래에 놓고 조금씩 꾹꾹꾹 더 눌러주세요. 이제 두 개가 완성됐고 한 장을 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세 장의 포도 알맹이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세 장의 포도송이가 되게 연결을 좀 해줄게요. 세 개를 위에 두 개를 넣고 아래 한 장을 붙일 건데요. 위에 두 개는 한 알이 겹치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아랫부분은 세 개의 알맹이가 겹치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세 개가 잘 겹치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이고 나면 포도송이는 완성이 돼요. 이제 포도 위에 잎을 좀 만들어 줄게요. 초록색 종이를 이용해서 뒤집어서 반을 삼각접기 해주세요. 가운데 위 꼭지점을 양옆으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밖으로 반을 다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밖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포도송이의 잎은 벌써 완성되었어요. 이제 포도송이와 연결하기 위해서 위치를 좀 확인할게요. 이제 끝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고정해 줄게요. 양면 테이프를 붙였으면 포도송이 부분과 위치를 잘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 잘 맞췄으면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제 전체적으로 좀 뜨지 않게 좀 눌러주고 만져주세요.
예, 진짜 포도송이는 완성되었어요. 이제 포도를 좀 꾸며줄게요. 왕눈을 붙여주세요. 가운데 부분에 겹쳐진 부분이 잎같이 보여서 잎은 굳이 그리지도 않아도 돼요. 맛있는 포도 완성! 쫑이이모 구독, 좋아요!